안녕하세요. 저는 맘껏 먹고 무술하고 한 달에 7kg 빼볼까 학과장 유동식입니다. 이 강좌는 제가 취미로 즐겁게 살기 위해서 하는 강좌고요. 제 본업은 홍대에서 초밥집 하고 있고 복합 쉐어하우스 하고 있고 인터넷 사업하고 있고 여러 가지 사업하면서 나름 즐겁게 살고 있는데 어제도 파티했고 그저께도 파티했고 이렇게 파티하면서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예전에 7년 동안 하루도 안 쉬고 일한 적이 있었어요. 매일 고기 먹으면서 일일 일닭 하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근데 몸이 너무 힘든 거예요. 매일 졸고 친구들 만나면 하품하고 그러다 보니까 몸이 너무 힘들어서 찾다 찾다 뭐 기공도 하고 무술도 하고 여러 가지 했었는데 어떻게 하다가 비건 채식을 하게 됐어요. 하게 되니까 좋은 게 체력이 너무 좋아지고 피부도 좋아지고 다 좋아지는데 유일한 단점은 제가 평생을 1m 78에 68kg였었는데 찌지도 빠지도 않는데 한 달 만에 7kg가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도 빠지기 때문에 몸이 좀 부하신 분들은 당연히 빠진다고 보고요. 물론 안 빠질 수도 있어요. 근데 한번 해보는 거죠. 뭐 굶고 뭐 이상한 극기훈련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마음껏 좋은 음식, 현미채식 이런 걸 먹으면서 하다 보면은 살은 자동으로 빠진다는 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들을 하는데 일단 이 방법대로만 하셔도 살은 빠져요. 굳이 제 강좌 안 들으셔도 되는데 제 강좌를 들으면서 같이 즐겁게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 다니고 하는 건데 일단 첫 번째 방법은 상추 현미밥. 그러니까 뭐 고기를 정 못 끊으시겠으면 고기 드셔도 돼요. 근데 상추랑 현미밥만 제대로 먹어도 한 달 하셔도 살은 꽤 빠져요. 근데 두 번째 방법은 남 탓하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우리 주위나 저 같은 사람들은 자꾸 자기 탓해야 안 좋은 일이 생기면, 근데 우리 잘못 아니거든요. 대부분 남 잘못이거나 윗사람 잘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괴로워하거나 힘들어하지 말고 마음 편하게 남 탓하면서 하다 보면 스트레스인 코티솔도 안 생기고 코티솔이 바로 지방으로 바뀌거든요. 그런 거 안 하고 또 한편으로는 매일 내가 즐거웠던 일 감사일기 쓰다 보면은 그 자체로도 살은 빠져요. 두 번째 마셔도 살은 많이 빠지고요. 세 번째는 무술. 이 무술은 제가 여기저기 다니면서 정말 좋은 것만 모아놨는데 착한 사람은 왜 써놨냐면 저희 사부님이 정말 착한 사람 아니면 가르쳐주지 말래요. 너무 엄청나서 예를 들면 <laughs> 뭐 여러 가지 동작들이 있는데 너무 강력하고 힘이 생기고 좋아져서 이건 정말 좋은 분들만 와서 좋은 일에 힘을 쓰는 그런 무술이 됐으면 좋겠고요. 근육도 자동으로 생깁니다. 굳이 이렇게 헬스 같은 거 안 해도.
그 다음에 비건 채식이죠. 제가 제일 중점 두는 것 중에 하나인데, 비건 채식은 뭐냐면 굶거나 하는 건 아니지만, 굶거나 하는 건 아니고요. 현미밥이라든지 좋은 채소라든지 두부라든지 이런 채식을 일주일만 하셔도 벌써 한 2, 3kg는 바로 빠지더라고요. 마음껏 드시면서도 술 드셔도 돼요. 네 번째는 이렇게 모여서 같이 이런 무술도 하고 강의도 듣고 그리고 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는 거죠. 채식 식당 맛있는데 고기보다 더 맛있는 채식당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 모임도 하는 거고, 그보다도 더 바로 효과를 보고 싶다 그러면 로우 푸드라고 해서 생채식인데, 이거는 단 하루만 해도, 너무 약장사 같은데 정말로 단 하루만 해도요, 피부에 트러블도 다 들어가고 그리고 너무 건강해지면서 컨디션도 좋아지고 살도 그냥 빠지고요. 근데 중요한 건 살 빠지는 건 저 이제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은 게, 그건 중요한 게 아니라 제 몸과 마음이 너무 건강해서 살이 빠진다는 거죠. 그래서 저를 정 못 믿겠더라도 단 하루 일주일만 하셔도 살은 빠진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자유에 대해서 얘기한 건 뭐냐면, 우리는 내가 먹고 싶은 음식 내가 먹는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고기라는 음식은 어려서부터 우리한테 주어진 음식이었지 내가 선택한 또 다른 새로운 음식은 아니거든요. 근데 채식만큼은 우리가 전혀 접해보지 못해서 새로운 음식을 접하는, 내가 선택한, 내 자유를 갖고 선택한 음식인데 해외여행 갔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해보시라는 거죠. 일주일에 한 달만. 그럼 분명히 좋은 결과 내실 거고요. 새로운 걸 경험한 것 자체가 벌써 내 머리라든지 내 마음에 어떤 좋은 긍정적인 결과를 내니까 한번 해보시라는 거고요. 여덟 번째 포기는 뭐냐면, 안 될 리가 없지만 그래도 안 되면 그냥 포기하세요. 그리고 그냥 마음 편하게 사세요. 그냥 막 살면 또 그러면 또 살이 또 빠져요. 이거 왜 지워졌지? 그리고 9번, 마지막 9번은 뭐냐면 맛을 줄이고 성공. 이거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는 맛있는 거 먹으면서 즐겁게 살 수도 있지만 맛을 절제하고 포기하면은, 그러니까 맛의 즐거움을 버리고 성공을 즐겨라 뭐 이런 말인데, 정말 내가 생각하는 정말 사회에 대한 이루는 바 큰 걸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절제해서 뭔가를 하게 되면 저는 뭐 조그만 성공밖에 이루진 못했지만 여러분들도 큰 성공 거둘 수 있으리라 봅니다. 네! 매주 일요일 11시 같이 무술하고 채식 먹고 놀러 다니는 모임입니다. 네. 한 달간 놀러 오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